사 번 통정허위 표시. 통정허위 표시는 무효죠. 다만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하는데, 통정허위 표시는 비진의 표시와는 달리 비진의에 대해서 의사표시의 불일치에 대해서 상대방과 뭐가 있어야 돼? 통정, 통보, 양해, 합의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 허위 표시가 되죠. 자, 허위 표시로 무효라 하더라도 뭐가 될 수 있다? 채권자 취소도 할 수 있다 그랬죠. 채권자 취소권. 그래서 가장매매일 때, 가장매매일 때 가장매도인의 채권자는 가장매매계약을 채권자 취소권 행사에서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그 이 번이죠. 삼 번은 가장행위 은닉행위죠. 증여를 하면서 증여세를 피할 목적으로 증여를 숨기고 매매로 가장한 경우, 매매는 무효죠. 하지만 증여는 요건을 갖추면 유효라 그랬죠. 은닉행위는 숨겨져 있다는 이유만으로 무효가 아니라 그랬어요. 증여는 요건을 갖추면 유효하니까 삼 번이 틀린 지문이 되죠. 사 번 백팔 조 이 항 통정허위 표시 무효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즉 선의의 제삼자는 보호된다. 그 제삼자, 허위 표시 당사자 및 포괄승계인을 제외한 자 중에서 허위 표시를 기초로 만들어진 그 법률관계를 토대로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은 자, 이 사람이 제삼자죠. 그 제삼자에 파산관재인이 들어가죠. 갑, 을, 가장소비대차, 가짜로 돈을 빌려줘요. 그래서 얘가 가짜 채권자예요. 가장대주. 가짜 채권을 갖고 있어요. 가장채권. 그런데 이 가장대주가 파산을 해요. 그때 그 파산관재인. 가장대주의 포괄승계인이지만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이 되고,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 파산관재인의 선악은 파산관재인 선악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요 파산한 사람의 채권자들, 채권자 전원, 파산 채권자 전원, 이걸 이제 총파산 채권자라고 합니다. 이 사람 전부가 악, 악이어야 돼.
채권자 전원이 악의여야 파산관재인도 악의. 따라서 채권자 중 한 사람이라도 선의라면 파산관재인은 선의. 두 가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소비대차의 가장대주가 파산했을 때 그 파산관재인은 첫째, 가장대주의 포괄승계인이지만 두 번째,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이 되고 세 번째, 그 선악은 파산 채권자 전원을 가지고 판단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오 번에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오 번 통정허위 표시. 통정허위 표시는 아까 의사표시가 다르다는 것에 대해서 상대방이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합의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통정, 통모, 양의 합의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가장행위가 무효지만 증여와 같은 은닉행위도 당연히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죠. 그죠? 은닉행위는 따로 판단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삼 번 대리인이 상대방과 통정했어요. 자, 대리인의 통정은 누구의 통정하고 똑같아요? 본인의 통정하고 똑같죠. 따라서 본인은 보호되는 제삼자가 아니지요. 아니죠. 대리인과 본인은 동일하게 봅니다. 따라서 대리인의 통정은 본인의 통정하고 똑같기 때문에 대리인의 허위 표시에서 그 본인은 보호되는 제삼자가 아니게 되죠. 사 번 백팔 조 이 항에 따라 보호받는 선의 제삼자에 대해서는 누구도 누구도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선의의 제삼자가 무효를 주장하는 건 괜찮지만 어느 누구도 선의의 제삼자에게 무효다 라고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 번 가장소비대차에 따른 대여금 채권. 이 가짜 채권이죠. 가짜로 돈을 빌려줬어요. 그럼 가짜 채권이 생겨. 그거를 진짜인 줄 알고 샀어. 가짜 채권의 선의 양수인 당연히 보호받는 제삼자 다 이렇게 되겠죠. 가장소비대차에 따른 가짜 채권 선의 양수인 도 보호되는 제삼자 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옳은 것은 사 번이 될 겁니다.